자, 오늘 오월의 텃밭입니다. 오늘 날짜가 오월, 오늘이 구일이고요. 오월 구일 금요일. 아, 금요일인데 오후에 그 퇴근을 좀 일찍 하고 그 텃밭에 좀 들렸습니다. 아, 여기 분양 받으시고 못 오신 분들. <laughs> 이게 지금 들깨인가? 아, 들깨들이네. 바쁘셔가지고 못 오시는 거겠죠. 좀 안타깝습니다. 이거 나중에 이것도 풀 뽑고 저기 하려고 하려면 저기 하실 텐데, 아무튼 빨리 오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네. 오, 여기는 완두콩이 완전히 우거졌어 지금. 아, 여기 당근 씨를 잘 뿌렸네요. 이거 씨 빨리 솎아줘야지 당근 먹을 텐데 너무 안 솎고 있다. 이거 분명히 보기 좋아가지고 못 솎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 해봐서 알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파들 쓰러진 것들은 저게 고자리파리라고 해가지고 고자리 먹었어요. 그 밑에 구더기처럼 생긴 게 있는데 그게 먹어가지고 저렇게 되는데, 이거 약을 하지 않으면 거의 살기가 힘들어서 많이 안타깝게 저렇게 다 쓰러져 있는 거예요. 뭐 비키트인가? 그 약이 있더라고요. 좋은 거. 그거 쓰면은 그래도 예방도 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많이 죽었네. 아, 아쉽네. 으아, 시금치. 아, 오늘 오월 십일. 오월 십일 맞나? 아, 오월 십일 박정훈 씨 텃밭입니다. 여기 이제 땅콩 추가 파종 했는데, 오, 여기 있어요. 저기 올라왔어요. 와, 제대로 올라왔다. 아, 이게 땅콩들도 확실히 먼저 올라오는 놈이 있고 이게 차이가 엄청 나네요. 얘는 벌써 저 혼자 올라왔어. 저 혼자. 훌륭합니다. 우리 어머니 <laughs> 골파종 상치. <laughs> 상추 저거 다 드셔야지. 큰일 났네. 이렇게 땅콩 사이에 이렇게 대파를 좀 심어봤어요. 집에서 밑에 묻은 고리만, 밑에 뿌리 쪽만 남겼던 건데 심어봤더니 잘 큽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거 미나리가 아주 한창입니다. 한창. 참, 이게 밭은 일주일만 지나서 이렇게 와도 이래요. 아, 이거 비 올 때 이거 그 저기 윗집 저기에서 그 뭐지 들깨 모종 좀 얻어다가 저기 심어놨는데, 아우, 하나도 죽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여기 이제 정리하고, 음, 밭을 이제 고추하고 토마토 이제 가지 등 이런 거 심으려고 이제 그 지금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좀 일찍 나와본 겁니다. 이제 모종들도 여기 지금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얘네들 산광 이제 말린다고 그러죠. 약간 적응시키는 적응 기간을 위해 가지고 여기 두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하고 내일 주말에 걸쳐 가지고 전부 싹 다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와, 저희 감자, 감자는 저번에 비가 많이 올 때 와가지고 지금 이 약간 처질 기미가 보여가지고 옆 줄을 이렇게 쭉 띄어놨어요. <laughs> 이게 무슨 감자가 벌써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이 웃자란 것도 아니에요. 이게 지금 보면 제대로 지금 자라서 거의 그 양쪽 골을 다 덮어가지고 이렇게 될 정도로 수건이 잘 올라왔습니다. 아주 감자 농사가 아주 오늘 올해는 백 점인 것 같습니다. 백 점. 짱이에요. 아, 야, 부럽습니다. 이거. 아, 매년 이 오이 때문에 골탕을 지금 먹고 있는데, 이 오이 올해는 제가 기필코 오이 백 개 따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여기서 백 개를 따서 오이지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제일 아끼는 최애 작물 완두콩. <laughs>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기도 하고 저도 완두콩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머니 닮아서 그런가 봐요. 근데 올해는 확실히 작년보다 완두콩이 잘 된 게, 이거 보시면은 꼬투리가 와, 벌써 이만큼 컸어요. 이렇게 굉장히 크죠, 꼬투리. 뭐 작년에는 이렇게 꼬투리가 좀 짧았는데 올해는 벌써 꼬투리 달리는 게 오, 작년이랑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꼬투리가 잘 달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올해 하여튼 완두콩 정말 기대가 됩니다. 대도 좋고 쭉쭉 자라가지고 이제 열매들을 좀 많이 맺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봄에 이제 모종을 미리 내가지고 완두콩을 심어, 심어서 한대고, 그리고 이쪽은 와서 씨앗을 직파했어요. 직파. 직파했더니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여기 지금 우리, 야, 이게 하늘아, 여기 강낭콩 저번에 심은 거 세 개 심었는데 새싹 올라온 것 봐. 하늘이 보이냐? 음, 저번에 강낭콩이, 강낭콩 크기에 한 세네 배 정도 땅속에다가 심자 그래가지고 하늘이 큰아빠랑 심었었잖아. 여기 지금 싹이 올라온 것 봐. 오늘 금요일인데 싹이 이렇게 올라왔네. 자, 이제 좀 있으면 더 커서 이제 콩 달리는 거 나오면 또 올려줄게. 야, 이게 아주 아욱, 아욱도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 예. 아욱이 좀 빨리 더 싹이 올라왔으면 아욱을 먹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지금 이거는 봄무예요, 봄무. 봄무인데, 와, 이게 봄무가 생각보다 이게 아주 야무지게 잘 크네요. 이게 벌레도 아직 하나도 안 먹었고, 봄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이렇게 그 씨, 씨앗 파종해가지고 이제 싹을 틔워서 올린 건데, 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자, 안 난 데는 뭐 미련 갖지 않고 이렇게, 이거 지금 여기 호랑이 콩 이제 정식해 줬고요. 여기다가 이것도, 요거는 지금 이제 아욱, 아욱이란다. 요거 저거 우엉, 우엉, 우엉 잎이 이게 쌈을 싸 먹으면은 아주 맛있더라고요. 이게 저도 어떤 분한테 들어가지고 우엉잎 그 쌈을 좀 싸서 먹어봤는데 음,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기대가 큽니다. 자, 여기 지금 당근들이 이제 싹이 어떤 거 좀 불규칙하게 다 올라왔는데, 제가 이거를 씨앗을 조금 선별해 가지고 이렇게 좀 뿌리기도 하고 이렇게 저기 해준 것도 있는데, 지금 너무 싹이 막 띄엄띄엄 나가지고 좀 거시기 합니다. <laughs> 이런데 여긴 당근 씨를 흘렸었나 봐요. <laughs> 쓸데없는데 다른 데는 막 이렇게 나고 있고, 정작 나야 될 이런 구멍들은 이게 씨앗이 새 거를 샀는데 아마 이게 그 봄파종 씨앗이 아니라 여름파종 씨앗이어가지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이게. 그래서 기온이 올라가니까 이게 좀 천천히 이제 막 싹들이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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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 얼른 커가지고 적심해주고 이제 저의 설계대로 딱 해서 잘 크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촬영하고 또 작업하고 또 촬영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이웃 텃밭지기님이신데 선수시네, 선수. 요즘 애플수박 심어가지고 이렇게 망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기대됩니다, 이거. 여름 되면은 여기 수박 이렇게 매달릴 것 같아. 아, 여기 원래 여기서 하셨어요, 계속?
그러니까 저 밑에서 하다가 여기 이제 땅에 대기하고 있다가
예. 아, 저 아래, 저쪽 입, 입구 쪽이요?
저기 저 있어요.
초입 쪽?
아니 저쪽 동서대고.
아예 딴 동네?
음.
음, 처음 보신 것 같은데 텃밭은 한 이십 년 하신 것 같아.
예. 아니요. 삼 년째, 삼 년째.
<laughs>
우리도 처음이에요, 처음.
와, 상추가 뭐 이렇게 잘 컸어. 와, 이게 잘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니까. 이, 이게 잘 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이게. 아, 오늘 작두콩, 작두콩 정식했고요. 모종 직접 키워가지고 정식했습니다. 무럭무럭 잘 커서 열매 많이 맺어주길 바랍니다. 토마토도 정식했고, 고추, 청양하고 에이, 가자, 놀러 가겠다. 괜찮겠지? 나와, 일로. 감자가 쓰. 자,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하고 뭐 토마토, 가지 이런 것들 지금 정식하려고 이제 모랑을 만들고, 그리고 상토를 좀 뿌려줬어요. 빨리 빨리 그 저기 뭐라고 하죠?
뿌리가 활착이 되, 되는데 도움이 되고, 좀 거름 피해도 거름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가스가 나오는 걸 좀 대비해서 조금 이제 상토를 이렇게 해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덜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만만해서 상토는 이렇게 그 활착이 되게 되는 데는 그 일반 흙보다는 일 차적으로는 유리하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정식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열무를 지금 수확을, 열무랜다, 저거 알타리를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밑이 약간 좀 덜 든 것 같죠? 그쵸? 이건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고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대파는 어, 정말 잘 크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게 병이 딱히 온 놈도 없고, 특히 그 파고자리 녀석, 제가 제일 싫어하는 파고자리, 그 감염이 안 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왕겨로 미리 좀 뿌려놓고서 좀 쫙 해놨는데, 요거 오늘 저기 두둑을 만들어 가지고 고추 두둑하고 뭐 토마토 이런 거 지금 모종을 정식하려고 대기해 놓은 거, 요거를 지금 그 정식을 지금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부지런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